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허니쌤 이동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매일사설칼럼 63번입니다. 동자동이라는 평상이라는 글인데요. 조문영 연세대 문화인류학과 교수님이 쓰신 글입니다. 동자동은 서울에 있는 동네예요. 동네. 동자동이라는 곳에 평상이 있는데, 여러분 평상 뭔지 아십니까? 마루판 이렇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제 앉을 수 있는 거죠. 줄 딱 있고 앉을 수 있고 누울 수 있고 이야기도 나누고, 여기 이제 옆에다가 옆에 이제 나무 같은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 그늘도 지고, 그래서 이제 애들도 놀이터 되고 어른들은 쉼터가 되고 동네 사람들 모이고 하는 그런 곳이죠. 동자동이라는 동네하고 동자동이 하나의 평상 같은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동자동은 과연 어떤 동네이고 평상은 또 어떤 역할인지 생각해 보면서 내용을 살펴볼 텐데요. 이거는 무슨 정부가 2월 4일 날 발표한 정책이 있어요. 공공주도 3080 플러스 주택 공급 이거예요. 수도권에 이제 집 없는 분들이 많으니까 또 집을 갖고 있어도 그 노후에서 너무나게 이제 오래돼가지고 사는 게 좀 불편하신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에게 안정적인 주택, 살기 좋은 주택, 값싸고 조금 저렴한, 값싸 비슷한 말인데요. 값싸고 좀 안전한 그런 주택을 공급하려는 정책인데요. 그런데 핵심은 공공주도예요. 공공주도. 그러니까 민간 건설사에 맡기지 않고 정부가 주도를 하면 조금 더 저렴하고 안전하게, 더 값이 싸고 더 저렴하고 안전하게 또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겠죠. 물론 민간 건설사도 안전하고 하겠지만 그래도 비싸기 때문에 <laughs> 저렴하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획기적인 정책이라고 평가들 하고 있고요. 이 정책에 대해서 이 조문영 교수님이 느낀 바가 있어서 글을 쓰신 것 같습니다. 글 처음에는 이분의 경험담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어에서는 글을 쓸 때는 어떻게 시작할 것인가 했을 때 자신의 경험으로 바탕으로 내용을 시작하고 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보세요. 20년 전 현장 연구를 한다고 하니까 자신의 경험, 우리가 보통 일 때 경험을 환기, 다시 쓸게요. 경험을 환기한다 그래요.
환기 경험을 떠올리면서 이야기를 시작한다라고 합니다. 많이 일반적인 방법이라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주택 공공주도 3080 플러스 주택 공급 방안이 마련되면 그동안 소외되었던 사람들, 예를 들면 쪽방촌에 사는, 쪽방은 정말로 쪽방은 굉장히 굉장히 작은 방이야. 너무너무 작은 방이야. 화장실도 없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0.5에서 2평 남짓한 그런 조그만한 곳이야. 되게 뭐 재산도 많이 없으시고 가난하시고 이런 분들이 도시 개발되면 쫓겨나는 거란 말이지. 소외되었다는 말은 우리가 조세희 선생님의 난장이겠죠? 난장이가 쏘아 올린 작은 공이란 소설을 보면, 조세희작 소설을 보면 여기서 이제 철거민들은 그냥 쫓겨나는 거야. 보조금 이래봤자 몇 푼 되지도 않고. 근데 그런 분들에게 희망적인 정책이 될 수 있대. 일단 봐봐. 지금 현재 0.5에서 2평에 거주하고 있고 월 임대료가 서울이라서 이렇게 싼데, 이렇게 작은데도 24만 4천 원이야. 그런데 이런 정책이 해서 아파트로 가면 5.4평 정도 되고, 물론 큰 평수는 아니지. 그래도 월 임대료가 3만 7천 원이고, 또 지금은 이 방이 굉장히 노후해서 굉장히 위험한데 새로 지었으니까 튼튼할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얼마나 도움 되겠어. 물론 보증금은 183만 원을 내야 돼. 이건 보증금은 없나 봐. 근데 보증금은 내고 나중에 나갈 때 돌려받는 거라서 이건 없는 거나 마찬가지거든. 24만 원하고 3만 원하고 8배 차이 나는 거잖아. 훨씬 더 안정적으로 살 수 있고, 또 더더군다나 같은 동네 사람들이 같이 살잖아. 여기 동자동 같은 경우도 1,007명이 같은 한 동네를 이루고 살고 있어. 근데 같이 가는 거니까 더 안정적이지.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주민들이 서로 자치 역량이 있는데 이 자치 역량을 좀 같이 포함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어, 이 교수님은. 그러니까 한 마을 자체가 그 추억이라든가 함께했던 기억들 이런 것들도 같이 가는 거 좋겠다라는 거야. 집이 헐리고 새로 아파트가 들어서면 낯설어질 거 아니야. 근데도 예전과 같은 동네의 어떤 인심이라든가 이웃 간의 정 그런 것들을 느끼려면 주민 자치 역량도 함께 같이 가야 된다. 이런 아쉬움이 조금 있어요. 이것도 같이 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는 건데 쌤 생각도 이거는 3번을 동의하는 편입니다.
자, 일단 어휘는 4개 정도 잡아볼게요. 종용하다. 잘 설득하고 달래어 권하다. 무엇을 종용하다. 빈번하다. 번거로울 정도로 횟수가 잦다. 잦다라는 말은 많다라는 말이고요. 무성하다. 무성하다. 생각이나 말, 소문 따위가 마구 뒤섞이거나 퍼져서 많다. 무성하다. 무성한 소문 뭐 이런 거 있습니다. 가닥을 잡다. 분위기, 생각, 상황 따위를 이치나 논리에 따라 바로 잡다. 가닥을 잡았다. 어떤 정책이 가닥을 잡았다. 방향을 바로 잡았다. 이런 뜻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본문 볼까요? 아까도 말했지만 이 교수님이 대학생 때 연구한 그 경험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20년 전 현장 연구를 한다고 서울 난곡 지역을 부지런히 드나들었다. 버스 종점에 내려 판잣집들, 판잣집 촌이니까 그렇게 빈민 지역이죠. 가난한 지역이었습니다. 사이로 난 좁은 길을 오르다 보면 숨이 가빠졌는데 내 맘을 읽기라도 한 듯 멈춰선 골목 가장자리에 평상 하나가 놓여 있었다. 평상은 늘 붐볐다. 바빴다. 사람들이 많았다. 동네 아주머니들의 병뚜껑을 한 보따리 풀어놓고 부업을 했고, 할아버지들이 비닐봉다리에서, 비닐봉지인데 플라스틱 봉지인데 봉다리란 말이 이제 추억의 말입니다. 막걸리를 꺼냈다. 안주는 뭐 김치 쪼가리 정도였겠죠. 그래도 좋았을 거야 아마. 수급자 조사를 나온 동사무소 직원도 나 같은 학생도 평상에 걸터 앉아 주민들 잡담을 나눴다. 같이 공동체잖아. 공동체. 공동체 이겁니다. 재개발 사업으로 철거가 시작되면서 동네는 어수선했지만 그래도 주민들은 지팡이를 짚고 안주거리를 들고 평상을 찾았다. 철거. 없어진 거죠. 이 평상과 함께한 이 평상과 함께한 기억은 철거가 되면서 사라졌다. 사라진 거죠. 아쉬운 거지. 그러니까. 소문이라도 귀동냥하고 남의 흉이라도 보고 있는 사람 욕이라도 하려면 일단 누구라도 만날 자리가 필요했다. 바로 이 평상이 바로 동네 사람들의 만날 자리였던 거죠. 가난할수록 더 만나서 이런저런 이웃 간의 정을 나누는 거 아니겠어? 서울역 맞은편 동자동 쪽방촌. 여기는 지금 현재예요. 난곡은 없어져 버렸고 지금 아파트가 엄청 많이 들어섰지요. 난곡 평상을 떠올렸다. 기억이 나는 거야. 여기도 그때처럼 사라지면 안 되는데 이런 거지. 쪽방촌은 곳곳이 평상이다. 주민들은 좁은 골목길에 쭈그려 앉아 햇볕을 쬐었고 주민협동회 사무실에 들렀다가 삼삼오오 모여 앉아 한담을 나눴다. 어떤 이런 잡담이죠. 쪽방촌 귀퉁이 새꿈공원에서 무연고 주민의 장례. 우리 무연고라는 말은 앞선 칼럼에서 공부했었죠. 연고가 없이, 즉 돌봐줄 분이 없이 돌아가신 분입니다. 그래도 이 동네에서는 같은 동네 사람이니까 같이 장례를 치러주네요. 추모의 변과 술 취한 구경꾼 욕설이 뒤섞이면서 그 동네가 시끌시끌했다. 가난한 사람들이 유독 정이 많아 평상을 만든 건 아니다. 쪽방촌 건물이 대부분 지어진 지 30년이 넘었다. 30년이면 엄청 위험한 거예요. 위험한 건물. 위험한 건물이에요. 방이 너무 좁고요. 아까 말했죠? 0.5에서 2평이라고. 여러분 방 한 칸만 할걸? 여러분 어떤 개인 방 있죠? 그런 방 한 칸만 할 겁니다. 환기가 안 되고 창문이 없다는 얘기죠. 또 외로워서 일단 나와야 했다. 대부분 혼자 사시니까. 수급비 대부분이 국가에서 좀 이제 보조를 좀 해주는 거죠. 방세로 나가는, 방세가 아까 24만 원이라 그랬잖아. 엄청 많이 나가는 거지. 걸음은 동네 골목만 맴돌았다. 어디 밖에 못 나가는 거야. 가난이 모이는 것은 갈 곳이 없기 때문이다. 돈이 없으니까. 노랑미로라는 글이죠. 어찌됐든 사회관계가 일찌감치 단절된 사람들에게 평상의 힘은 대단했다. 정부 지원으로 매입 주택이나 임대아파트로 이사한 주민들도 다시 쪽방촌을 찾았다. 가난과 다투는 것은 가난이지만 가난을 이해하는 것도 가난이었다. 같은 경험을 공유한 사람들이 서로 이해도 되는 것이죠. 이 평상도 언젠가 난곡에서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건 아닐까 불안했다. 건물주가 세대로 사는 거니까 건물주가 안전을 문제 삼아 강제 퇴거, 나가라! 쫓아내는 겁니다. 종용한다, 강요하는 거라 그랬죠. 빈번했고 많았다. 서울의 노른자 땅을 두고 서울역 맞은편이니까 아주 그 돈이 많이 되는, 개발하면 돈이 많이 되는 땅이지. 재개발 소문이 무성했기 때문이다. 그런 점에서 동자동을 포함한 쪽방촌 정비를 공공주택 사업으로 추진하기로 한 정부 결정이 무척 반갑다. 이 사람들 안 쫓아놔도 되는 거니까. 국토교통부, 서울시 용산구가 함께 발표한 서울역 쪽방촌 주거환경 개선 추진 계획에 따르면 이것이 아까 말한 그 공공주도 3080 플러스 주택 공급 방안의 일부예요. 쪽방촌 주민이 1000여 명이 입주할 수 있는 공공주택 단지가 현재 쪽방촌 자리에 조성될 예정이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안 떠나도 돼. 그리고 다른 사람들 없어도 돼. 같이 모여 사는 거야. 좋지 뭐. 더 안전하고 떠나지도 않고. 공공주택을 먼저 지어 쪽방 주민들을 정착시킨 뒤에 먼저 집을 준 다음에 민간 분양 주택을 건설하는 순환형 개발로 가닥을 잡았다. 그러니까 현재 지금 이곳이 있는데 쪽방촌이 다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쪼개가지고 먼저 쪽방촌 주민들을 먼저 살게 하고 집을 짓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역의 일부를 민간 아파트를 지어서 다른 사람들이 들어와서 분양을 하면 이 전부가 다 개발이 공공주도, 여기는 민간 해서 서로 조화를 이루는, 또 돈도 민간 분양, 아파트 분양해서 거기서 돈 또 되니까 훨씬 이분들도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 생각해 볼 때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지난 용산 참사 11주기 발표된 영등포 공공주택 사업을 추진 계획을 필두로 시작으로 개발이 곧 내쫓김. 그렇죠. 여기 개발하면 일단 원주민 다 쫓아내는 게 일이었거든. 이주할 수 있다. 야, 아파트 새로 지으면 들어갈 수 있다 하더라도 돈이 없는 걸 어떡해. 근데 여기는 이런 분들을 먼저 우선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주니까 얼마나 좋아. 원주민들이 안 쫓아내는 거잖아. 한국 도시 비밀 역사가 새로운 전환점, 새로운 시작인 거야. 대단한 거지. 쫓겨났는데 살 수 있어. 그것도 좋은 환경에 저렴한 가격으로. 가난한 사람 혼자 살 수 없다며 집단 이주 사업을 감행하고 공동체를 도모했던 같이 공동체를 이제 유지하려고 노력했던 비민 운동가들의 선구적인 노력, 앞선 노력을 40년이 지나서야 정부가 정책으로 화답했다. 정책으로 이제 얘기한 거지. 40년이나 걸렸네. 그러니까 쫓아내지 말고 쫓아내더라도 같이 가게 안전하게 살 수 있게끔 그 마을이 사라지지 않게끔 하는 노력을 40년 동안 했는데 이제서야 이게 이루어진 거야. 되게 감격스러웠겠다 이분들은. 최근 벼락거지라는 표현에서 보듯 부동산 논의가 중산층 내부의 상대적 박탈감에 치우친 탓에 이 정책의 의의가 충분히 공유되지 못하는 게 안타깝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부동산 어떤 개발하고 정책하는 게 중산층에서의 어떤 논의로만 있는데 이 정책은 같은 부동산이긴 하지만 저소득층들이 충분하게 잘 살 수 있는 거라서 그러니까 부동산 얘기가 부동산 얘기가 너무 중산층에 치우쳐 있었는데 이 정책도 굉장히 의의가 있는 것이다 라는 얘기. 박탈감이라는 건 뭐냐면 중산층 내부에서 집값이 오르니까 그래도 많이 오른 사람은 부자가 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이제 많이 부자가 되지 못하니까 쟤는 부자인데 나는 왜 부자가 못 됐지? 박탈감, 열등감 그런 거만 다 논의가 되고 있는데 이 정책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언론이라든가 그래서 많이 발표를 많이 보도를 하고 하면 좋은데 그런 말 안 하고 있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이 정책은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의란 얘기니까 굉장히 중요하다 라는 얘기입니다. 정부의 새 정책은 근데 이 좋은 정책의 시작부터 조금 어려움이 있다. 난항, 어려움을 겪는다. 왜 어려움을 겪을까요? 가난한 세입자를 폐기물 처리장에 유기견처럼 살게 해놓고 현금 수익을 꼬박꼬박 챙겨온 건물주들, 임대료 받으니까 월세 받았으니까 건물주들이 반대하네. 첫 번째, 쟤는 사회주의 국가냐? 왜 이거를 국가가 맘대로 하는 거냐? 나 이거 민간에 팔면 돈 엄청 버는데 왜 정부가 사가지고 공공주택을 만든다는 거야? 라고 반발하고, 그러면은 자기들의 돈을 많이 못 버니까요. 사유재산을 신성 불가침으로 보는 100여 년 전에 자본주의로 시계를 되돌릴 게 아니라면 현재 방안을, 지금 공공주택 방안을 쪽방 주민들이 요구에 맞춰 세공하는데 맞춰서 이제 계획을 잘 짜는데, 시간 쏟는 게 더 낫겠다라는 표현입니다. 이거 100여 년 전에 자본주의로 시계를 되돌릴 게 아니라면이라는 말은 이거는 이제 건물주들의 반발은 시대착오적이다. 뭐 사회주의 국가 아니거든요. 근데 자신의 재산을 뺏기는 것도 아니야. 공공주택 하는 건데 정부 정책이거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반발하고 있는데 그거 별로 필요 없고 쪽방 주민들 요구에 맞춰가지고 잘하면 된다. 그런데 또 두 번째 어려움이, 두 번째 좀 이 필자의 걱정은 뭐냐면 주민을 지원 대상으로만 본다는 점에서 아쉬움이 있대요. 살펴볼까요? 서울역 쪽방촌 공공주택 추진 TF에는 오랫동안 활동해온 주민자치단체, 이 자치단체가 좀 주가 돼야 되는데 주민 지원시설만 포함되어 있어요. 좀 그렇죠. 주민자치단체가 들어가면 조금 더 주민들을 위한 건물을 지을 수 있을 거 아니야? 정책도 될 거 아니야? 공공주택 사업을 도시재생과 연계하여 관련지어서 쪽방 주민들의 자활, 상담 등을 지원하는 복지시설을 설치한다는 계획은 가난한 사람들이 일궈온 평상을 서비스센터의 부스로 되돌렸다. 요게 조금 이제 아쉽다라는 거지.
주민, 가난한 사람들이 무조건 불쌍하니까 혜택을 받을 사람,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는 사람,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돼. 이분들도 나름대로 직접 출자해서 의료협동조합 운영하면서 상호 의존 연대를 도운 역사가 있단 말이지. 또 1,000원의 밥값을 선언한 동자동 사랑방의 식도락 사업으로 무연고 장례와 공협동조합 운동으로 몇몇 이어져 왔어. 아주 몇 끊임없이 이어져 왔어요. 이런 책을 보면은 공공개발을 거쳐 좀 더 안전하게 거듭날 동자동이 가난 사파리가 아니라 인간 삶의 평상을 고민하는 실험장이 되도록 정부와 쪽방 주민, 활동가, 동료 시민이 중지를 모을 때다. 그러니까 개발, 이거 민간 개발이 아니라 민간 개발이 아니어서 주민들이 쫓겨나지 않아서 좋다. 좋다. 그런데 이 주민들의 자치 역량이 굉장히 많은데 이것도 주민들은 무조건 혜택만 받아야 돼. 가난하니까. 우리가 가난 사파리라는 말은 가난을 마치 구경하듯이 하는 거야. 아, 이 동네 그렇게 가난해? 야, 우리 동자동 가난한 쪽방 역사 한번 살펴보자. 그래서 마치 관광객들이 그 지역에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도 마치 불쌍한 사람 쳐다보듯이 연민 이런 거를 갖는 거거든. 좀 이제 좀 안 좋은 거지. 주민자치 역량이 충분히 있다. 주민자치 역량이 있으니까 주민들은 무조건 아무런 힘이 없고 무조건 혜택을 받아야만 그런 연약한 존재로 보지 말고 이분들이 역량을 활용해서 같이 함께 공공주택 개발의 멋진 역사, 멋진 하나의 멋진 실험 장이 되게끔, 장이 돼서 앞으로도 이런 개발할 때 하나의 모델 될 수 있게끔 해보자. 주민들을 소외시키지 마라. 주민들을 소외시키지 말고 개발에 참여자로 보자. 그래야지 주민들이 원하고 같이 살게 되는 그런 개발이 될 거 아니냐라는 그런 어떤 바람인 거죠. 이분의 생각은. 쌤도 이분의 생각에 격하게 공감하는 편입니다. 내가 살 곳인데 내가 의견을 내지 못해. 좀 그렇죠. 자, 그럼 여러분, 동자동이 지금도 있어. 개발되고 있을 거야. 한번 가보고 싶은데 조심스러운 시선으로 가보고 싶네요. 어떤 평상이 있을지, 평상에서 이분들은 어떤 삶을 살아오셨을지. 그래요.
아, 네, 좋은 글이었습니다. 정말 이분의 바람대로 희망적인 정책이 되기를 바라고요. 꼭 그렇게 될 거라고 보겠고 계속 쌤이 계속 follow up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아주 2026년쯤에 입주한다니까 시간은 많이 필요해요. 그렇지만 잘 됐으면 좋겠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